네, 이펙터 쓰면서 착각하기 쉬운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 CS3는 뭐 아무리 밟아도 눌러도 전원이 켜지지가 않죠. 다른 거는 다 켜져 있잖아요. 그래서 뭐 고장이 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여기다가 잭을 꽂아야지만이 작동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안 꽂고 왜 안 되나요? 뭐 연습도 안 하면서 고장 난 거 아닌가요? <laughs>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delay는 뭐가 문제냐면, 이쪽으로 이렇게 끝으로 가면 hold 루프 기능이 있잖아요. hold 마지막에 그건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지 이제 작동이 되고, 빼면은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hold 기능을 이용하지 마시고 이쪽에 아날로그나 standard 기능을 이용하시면, 예, 밟으면 이제 해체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 두 가지만 헷갈리지 않고 쓰시면 되고, 이펙터의 자세한 사항은